안녕하십니까. 자, 안세교법인 공인회계사 김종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득세법상 양도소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주제를 선정해서 아주 재밌는 사례를 만들어 봤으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자, 일 번. 자, 소득세법상 모든 자산의 양도 시에는 양도소득세를 납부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자, 우리 소득세법을 계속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자, 소득세법은 열거주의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열거주의라는 개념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우리 법인세법 같은 경우에는 그 자본이 증가하면 무조건 과세해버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소득세법은 그렇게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왜 못하냐면은 개인들에서 발생한 소득을 세무서에서 표착을 못해요. 왜냐면 우리가 자발적으로 신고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소득세법에서는 몇 가지 포착 가능한 것들을 소득으로 규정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만 과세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소득세법에서는 항상 모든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일단 거의 대부분 틀린 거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개인들의 모든 것들을 세무서에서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자산은 다양하잖아요. 그죠? 그 굉장히 많은 자산의 다양한 것들이 알 수가 없어요. 그 예를 들어 볼까요? 뭐 만약에 뭐, 뭐 저한테 뭐 노트북이 하나 있습니다. 이 노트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막 쓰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해요. 불편하기도 하고 뭐 좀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사유로 그냥 팔았습니다. 이 거래를 옆집 아저씨한테 그냥 팔았어요. 이 거래를 세무서가 알 수 있습니까? 모르죠, 그죠? 옆집 아저씨가 저한테 되게 싸게 샀어요. 그래서 뭐 노트북을 뭐 한 팔십만 원짜리인데 그냥 제가 오십만 원에 넘겼습니다. 이 아저씨가 이걸 쓰다 쓰지 않고 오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인터넷 카페에 더 올려가지고 칠십만 원 주고 팔아먹었어요. 자, 그러면 이 칠십만 원 주고 팔았으니까 이십만 원의 소득이 생겼죠, 그죠? 이걸 세무서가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아, 물론 뭐 그 사람을 이제 쫓개처럼 막, 막 쫓아다니고 하면 알 수 있겠죠. 현실적으로는 어렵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소득세법에서는 이런 것들까지는 과세를 할 수가 없고, 뭐 한다고 해봤자 못하고, 그러니까 한다는 얘기조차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소득세법에서는 과세 대상 자산을 열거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을 열거주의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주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법 조문을 살펴보면서 한번 살펴보죠. 자, 소득세법 구십사 조에 소개되어 있네요. 양도소득의 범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뭐 양도소득은 해당 과세기간에 발생한 다음 각호의 소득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일 번 땅이네요. 땅, 그죠? 땅. 그죠? 토지고요. 그다음 쭉 가서 이제 건물이죠. 그죠? 그래서 토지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등기부가 전부 다 관리가 되죠. 그러니까 땅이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요즘엔 땅이나 건물을 취득할 때는 실지 거래가액을 적어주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등기부만 잘 봐도 세무서에서 이 소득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토지나 건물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부동산에 관한 권리의 양도. 그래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있죠. 그 다음 지상권이나 전세권, 그리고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부동산 임차권은 야, 그 과세가 안 됩니다. 등기된 부동산 임대, 임차권이 과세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삼 번에 보시면은요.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식이나 출자 지분입니다. 그래서 주식 같은 거 팔았을 때도 양도소득으로 과세가 돼요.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주식 같은 경우가 있다, 주식이 있다는 얘기는 그 주식은 이제 개인들은 주식이 없잖아요. 그죠? 전부 다 이제 어떤 법인이죠. 그죠? 그 법인은 주식의 변동을 전부 다 세무서에 보고하도록 돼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세무서가 용이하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의 변동도 그 양도소득세 과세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가번에 보면 뭐 주권 상장 법인도 있고요. 뭐, 뭐, 뭐 주권 상장 법인이 아닌 비상장 주식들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밑에 보면 또 뭐, 뭐 사업용 고정재산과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 뭐 이런 것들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세법에서는 모든 자산을 의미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 구십사 조에서 열거하고 있는 이러한 자산의 양도가 발생했을 경우에만 양도소득세의 납세 의무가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양도소득의 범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